Er ist ein guter Sportler, er ist allerdings nicht gut im Schwimmen. Es bedeutet so viel wie aber.
아하. So viel, aha, so viel aber, ja.
Ja, es bedeutet aber.
Aber, okay. Immer.
안녕하세요. 구텐탁코리아 이시장입니다. 방금 영상 보신 것처럼 저는 독일어를 집에서 공부합니다. 집에서 공부하니까 편한 것도 있고요. 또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는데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것은 어떻게 하면 독일어를 좀 더 효과적으로 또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을까? 이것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구텐탁 코리아는 독일에 사는 한인들에게 여러 가지 정보를 생생하게 전달하는 신개념 한인 미디어입니다. 이곳이 처음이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회원가입 부탁합니다. 여러분, 독일어 어려우시죠? 교포가 아닌 이상 그리고 여기서 대학을 나오지 않는 이상 독일어는 참 어려운 언어입니다. 아무리 공부해도 정말로 어려운 언어입니다. 저도 독일어를 공부를 계속하고 있고요. 시간이 없어지고 점점 바빠지면서 독일어는 또 계속 해야 되는 부담감이 쌓이는데 독일어는 공부할 시간이 점점 없어지는 그런 과정 중에서 제가 계속 방법을 찾다가 드디어 온라인으로 공부하는 것을 찾아냈고 한번 해봤는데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과 그것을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온라인으로 공부하기 전에 알아본 것들이 Volkshochschule 또 해봤어요. 직장생활 하면서 VHS, Volkshochschule 해봤는데 비용은 저렴한데 일주일에 뭐 2번 이렇게밖에 안 가요. 실질적으로 실력이 잘 안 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1대1 과외하는 것도 알아봤는데 어려운 점이 뭐냐면 1대1 과외를 하면 선생님을 만나러 가야 돼요. 선생님이 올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이렇게 오라고 하고요. 가는 데 시간, 오는 데 시간, 그리고 교재가 그렇게 좋은 게 없습니다. 그래서 좀 어려움들이 있었는데 제가 이 찾은 온라인 사이트, 참고로 이건 광고가 아닙니다. 제가 직접 해보고 너무 좋아서 나누는 거고요. 이 온라인 사이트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요. 비용도 저렴하고 그리고 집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 절약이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이 사이트의 이름은 lingoda.com인데요. 이 사이트가 왜 좋은지 제가 몇 가지 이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링고다닷컴의 좋은 점 첫째는 온라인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몇 시에 하든 어디서 하든 상관없이 여러분들이 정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주제를 정해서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원하는 시간에 할 수 있고 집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로 시간 절약할 수 있고 효율적이고요.
온라인으로 공부를 하지만 선생님과 이 독일어로 말을 하고 교재를 가지고 공부할 때 이 느끼는 어려움들이나 체감하는 그런 불편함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도리어 더 좋아요. 온라인상에서 하면서 또 선생님들이 이 화면에서 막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보여주고 또 적어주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온라인이기 때문에 느끼는 불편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세 번째는 교재가 많습니다. A1부터 채 레벨까지 수십 개의 그 교재들이 있고요. 그 단락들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레벨이 A1, A2, B1, B2, C1를 선택을 하시면 그거에 따라서 교재들이 몇십 개가 있고요. 그러면 내가 무슨 요일 몇 시에 이 교재를 하고 싶다라고 선택을 하시면 그거를 공부하시면 돼요. 그리고 며칠 있다가는 다른 교재, 다른 시간 또 선택하시면 되고, 교재가 많아서 또 공부하는 데 있어서 즐겁습니다. 근데 그 교재들이 되게 체계적으로 나누어져 있어요. 문법, 읽기, 말하기, 문법, 요렇게 또 연습, 스킬, 뭐 grammar, 뭐 이렇게 나누어져 있어서 또 여러분들이 내가 부족한 부분을 좀 선택할 수 있고, 아니면은 이렇게 균형을 맞춰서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이렇게 공부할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는 개인 레슨도 가능하고 단체 레슨도 가능합니다. 한 10명 정도가 하는 그룹 레슨도 할 수 있고요. 아니면은 1대1로 할 수 있고, 저는 1대1밖에 안 해봐서 그룹 레슨이 어떤지 모르겠는데 제 경험상 그룹 레슨도 크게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대신 비용의 차이가 있는데 개인 레슨을 하게 될 경우에는 한 시간당 25유로 정도 됩니다. 꽉 찬 60분 할 때 약 25유로 정도 되고요. 단체 레슨은 더 싸고요. 그래서 매월 개인 레슨 같은 경우는 최소 5번, 많게는 10번, 더 많게는 뭐 15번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 비용이 일반적으로 개인 레슨 한번 알아보시면은 그것보다 더 저렴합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온라인에서 내가 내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교재로 원하는 주제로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이 공부를 하시다 보면 되게 편하고 또 되게 즐겁습니다. 재밌고요. 하시는 방법은 회원가입 하시고, 그리고 내가 개인을 할 건지 그룹을 할 건지 결정하시고, 개인을 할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한 달에 5번 아니면 10번 하겠다, 요걸 선택하시면 되고요. 한 달에 5번 하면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하는 꼴이고, 한 달에 10번 하면 일주일에 한 2번 정도 하는 꼴인데, 저는 10번 하다가 요새는 5번으로 좀 줄였어요. 그리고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까, 제가 제 경험에서 좀 팁을 말씀드리면, 처음에는 제가 교재를 한 단락, 그러니까는 내가 내일 10시에 문법 A, 어떤 주제에 대한 문법을 공부하겠다 라고 선택을 하면 그거에 대한 교재가 PDF로 한 30페이지 정도 되는데요. 처음에는 제가 그거를 인쇄를 안 하고 그냥 이제 온라인상에서 공부를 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다음부터는 그거를 인쇄를 합니다. 뭐 양면으로 하고 또 한 페이지에 두 개씩 나오도록 이런 식으로 종이를 좀 절약하는 방법으로 인쇄를 하고, 처음에 한 세네 페이지 정도가 주요 단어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수업 전에 처음에 한 네다섯 페이지 정도의 모르는 단어를 미리 찾아 놓으시면 그 다음 한 20페이지 정도는 쉽게 나갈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수업을 하면서 모르는 거는 그 종이에 바로 메모를 하면 되니까 노트 하기에도 되게 좋고요. 제가 드리는 팁은 미리 그 PDF를 출력을 하시고 그리고 앞에 몇 페이지 주요 단어를 미리 찾아 놓으시면 수업을 할 때 따라가기가 정말 좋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결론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드리면 이 lingoda.com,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내가 원하는 교재를 가지고 온라인상에서 수업을 할 수 있고 온라인상에서 하지만 불편함을 전혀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바쁘신 분들, 하지만 독일어는 꼭 내가 공부를 해야 된다 하는 분들한테 꼭 추천을 드리는 사이트입니다. 네, 여러분 독일어 포기하지 마시고요. 오늘 하루도 더욱더 여러분의 독일어 실력이 늘기를 응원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구텐탁코리아 이시장이었습니다.